가을 하면은 또 뿔테가 많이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종진님 모셔봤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전 블링크를 브랜딩 서포트하고 있는 박종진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서로 가지고 있는 뿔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하나씩 설명해 주시면 굉장히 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신호 씨가 저한테 사실 요즘 많이 쓰시는 뿔테 안경 있어요? 라고 물어봐 주신 적이 있어요. 근데 곰곰이 생각을 했더니 근래에 제가 뿔테 안경 위주로 많이 쓰긴 썼더라고요.
어,
그 중에서도 어떤 걸 선택을 할까 하다가 제가 되게 자주 쓰고 있는 검정색 뿔테 안경으로만 저는 다섯 점 정도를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먼저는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사실 신호씨 채널에서도 많이 언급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또 소개해드리는 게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하기는 했지만, 어쨌든 저희의 주제가 가장 즐겨 쓰는 뿔테 안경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루는 거니까 진정성적인 면을 생각을 해보면 또 이 안경을 빼놓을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버디옵티컬의 스탠포드라는 안경을 첫 번째로 준비를 했고요.
네, 네,
이렇게 가로폭이 조금 넓고 세로폭이 좀 좁은 형태의 스퀘어 타입인데 제가 쓰면 쓸수록 굉장히 매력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물론 이게 얼굴을 좀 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해요.
어, 네,
하지만 제게는 이만한 안경이 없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매력적인 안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확실히 그 프레임의 형태 때문에 뭔가 그 지적인 느낌도 나면서 클래식한 느낌도 나고, 그리고 말씀 주신 가로폭이 조금 넓고 세로폭이 좁고 스퀘어 형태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포멀 웨어부터 캐주얼 웨어까지 다 착용 가능하다고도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laughs> 맞아요. 특히 이게 이런 쉐입 때문에 조금 요즘 느낌 너무 트렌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저는 이 리벳 형태도 되게 매력적이거든요.
네. 음.
일자형 리벳이 딱 들어가 있는데 이게 종종 빈티지 안경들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리벳이에요. 그래서 그런 리벳의 형태를 차용을 해왔다라는 것 자체도 되게 클래식한 느낌을 주지 않나라는 생각에 저는 이 안경을 첫 번째로 또 뽑게 되었습니다.
네. 하나만 더 덧붙이자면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아이비나 preppy 무드를 주로 입으시는 분들이 안경을 찾는다?
네.
그러면은 저는 이 안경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벗어서 살짝 보여드리면 굉장히 얇습니다. 뭐 안경이 두껍다고 해서 무조건 착용감이 좋지 않다라고 말하는 건 조금 일반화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은 하지만, 기본적으로 일단 얇고 가볍기 때문에 어떤 분들이 딱 느끼시기에 부담 없이 딱 받아들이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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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신호 씨가 한번 추천해 주실 안경을 소개해 주시죠.
네. 최근에 이제 영입한 안경인데 우직조라는 브랜드의 이제 Raindrop A 텐이라는 모델이에요.
네.
이 제품의 프레임을 보면은 어느 정도 클래식함을 가지고 있는데 쓰면은 뭔가 그 모던하면서 세련된 느낌까지 동시에 좀 보여줄 수 있는 형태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아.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디테일이 하나 있거든요.
네.
보시면은 End piece가 살짝 이렇게 길게 빠져있는 느낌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이런 부분이 좀 매력적이거든요. 하만옵티컬 월리스 모델이 이렇게 end piece가 빠져있는 게 굉장한 매력인데, 그런 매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매력적으로 느낄 만한 제품이지 않나 싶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제가 신우 씨 옆에 앉아 있다 보니까 전면부보다는 측면부 부분이 많이 보였는데, 이게 전면부는 사실 되게 클래식하고 좀 담백하고 모던해요. 근데 이 측면을 딱 돌아봤을 때는 이 안경에 되게 존재감이 보이는 게 안쪽에 있는 심이 노출되어져 있는 형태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되고 좀 화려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또 이게 사이즈가 사십칠 사이즈거든요.
음. 네.
근데 보통 안경 사십칠 사이즈 하면은 좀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반적으로 갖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런데 이게 사십칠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안경이 커 보이지 않아서 밸런스가 좋아서 좀 손이 자주 가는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저도 지금 신우 씨가 사십칠 사이즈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이 안경의 사이즈가 사십칠 사이즈구나 라는 걸 알았어요. 저도 처음에 안경을 쓰셨을 때는 어, 되게 핏하고 잘 맞는 선글라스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사십칠 사이즈라는 부분이 되게 놀라운 것 같아요.
네. 또 이제 지드래곤님이 우직조 제품 또 종종 쓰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맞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면, 신우 씨가 지금 선글라스를 착용하셔서 그런데 제가 만약에 선글라스를 선택을 한다라고 하시면 기본적으로 원래 쓰시는 안경 형태보다는 사이즈를 조금 더 크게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그냥 안경일 때는 눈동자를 제외한 눈 근처에 여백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 사이즈가 큰 게 느껴지는데, 선글라스 렌즈로 이게 채워지면 조금 더 작아 보이는 듯한 느낌을 우리가 받을 수 있거든요.
어, 어,
그래서 너무 핏하고 너무 정 사이즈의 안경을 선택하셔서 거기에 선글라스 렌즈를 넣으시면 조금 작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선글라스 렌즈를 넣어서 착용하겠다라는 목적성을 가지고 제품을 구매하실 때는 어느 정도 좀 사이즈를 여유 있게 선택을 하시는 게 구매하시기 좋은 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거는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그러면 저도 근래에 제일 많이 쓰고 있는 선글라스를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음,
바로 이 제품 팔 일칠 Blanc이라는 일본 브랜드 제품이고요.
어,
이건 이제 Fetico라고 하는 브랜드랑의 콜라보한 제품이에요. 사실 제가 선글라스 같은 경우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선글라스들만 주구장창 쓰는 편이었어요, 원래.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와이프랑 또 유럽 여행을 다녀왔는데, 유럽 여행 가기 전에 아 뭔가 좀 새로운 느낌의 선글라스를 쓰고 싶은 거예요. 제가 사실 약간 요즘 트렌디한 느낌이 들고 조금 힙하고 세련된 느낌이 드는 제품들은 사실 많이 안 봤었거든요.
네,
너무 유행을 쫓아가는 것 같아서. 근데 어, 이 제품이 하나 딱 보이는 거예요. 약간 위아래 폭이 좀 좁은 형태의 달걀 형태의 그런 라운드형 쉐입에 어, 이게 굉장히 멋있다. 딱 껴봤는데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이 제품을 엄청 많이 쓰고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이 제품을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엄청 많았어요. 사실 금방 품절이 돼버렸어요. 근데 저희가 확인한 결과 일부 재고 제품을 저희가 땡겨서 또 재입고 될 예정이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들어오시면 구매해 보셔도 좋습니다. 이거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딱 보면은 오벌형 느낌도 있고 약간 그 폭스형 느낌도 있거든요.
맞아요. 네.
그 오묘한 조합의 밸런스가 굉장히 또 멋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에 되게 크게 느낀 매력은 이 프레임의 어떤 그 입체적인 느낌이 어떤 각도에서 이렇게 보여질 때마다 그 입체감이 다 보여질 때가 있거든요.
음, 어, 맞아요.
빛의 반사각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근데 그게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제가 딱 봤을 때 위에서 보고 있잖아요.
음. 네네네.
그러면 그 입체성이 확실히 돋보이고 제가 느끼기에 이 제품은 과하지 않은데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안경 같아요.
음. 아, 맞습니다. 진짜. 다음은 자크마리마지의 드보라는 모델인데, 이거는 제가 되게 굉장히 오래 착용한 안경이에요. 이 안경을 쓰고 이 안경 본인한테 너무 잘 어울려요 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어가지고 결혼식 때도 사실 제가 이 안경을 쓰고 결혼식을 올렸거든요.
음, 음.
그 정도로 제가 되게 굉장히 좋아하는 뿔테 안경입니다.
자크마리마지 드보 안경을 딱 보면은 시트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잖아요.
그쵸.
저는 사실 시트 두께감이 있는 안경을 착용을 하면은 뭔가 제 얼굴을 잡아먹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사실 잘 어울리지 않는데 <laughs> 아, 종진님은 확실히 잘 어울리시네.
음. <laughs> 네. 아,
자크마리마지를 말씀하셨으니까 저도 이제 자크마리마지 쉐리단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자면 이렇게 다각형으로 커팅되어 있는 느낌이나 keyhole bridge나 뭐 화살촉 리벳 이런 부분에서 빈티지함이 느껴지고 확실히 자크마리마지는 존재감이 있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있죠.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나 자크마리마지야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을 낼 수 있는 브랜드다.
<laughs> 그렇죠. 아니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aging이 진짜 예쁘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니까요. 이게 원래 화이트 컬러거든요. 근데 핑크색으로 변했는데 이 느낌이 더 좋더라고.
아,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게 그냥 기성으로 나오는 핑크 클리어랑은 아예 다른 느낌이고, 어떤 부분은 조금 더 진하게 aging이 됐고 어떤 부분은 조금 더 옅게 빠져 있는데, 어, 이거는 그냥 오히려 되게 빈티지 같아요. 가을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이 약간 브라운 톤의 스웨이드 재킷이랑도 사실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고.
네. 음, 이씨.
하실 생각 있어요?
없죠.
<laughs> 골드 조합이잖아요. 안에 심과 이 리벳도 다 지금 골드 컬러인데, 그게 화이트의 골드보다 이렇게 약간 핑크빛으로 aging이 된 상태의 골드 조합이 어, 로즈 골드처럼 되게 매력적이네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핑크 골드만이 주는 또 그런 부드러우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으니까.
럭셔리. 맞아. 있죠, 있죠. 다음은 저는 이 메가네아 스트라이크라는 또 브랜드가 있어요.
네.
저희가 이제 가끔씩 비스포크 트렁크쇼를 할 때 메가네아 스트라이크 브랜드의 디렉터인 히가상을 모시고 고객님들께 직접 소개해드리는 행사를 한 적도 있었는데, 그 브랜드예요. 그때 저도 제 얼굴형에 맞춰서 제가 원하는 쉐입의 프레임과 다리 모양, 뭐 리벳, 뭐 여러 가지를 선택을 해서 비스포크로 맞춘 안경이고요. 사실 제가 이제 안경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굳이 새로운 안경을 선택하지 않아도 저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브랜드와 어떤 제품과 유사하다.
아, 맞아.
그게 어느 정도 그런 기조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디자인적인. 근데 이 디자인은 제가 느껴보지 못한 새롭게 저한테 와닿은 프레임이에요. 근데 특히 제가 메가네아 스트라이크의 그런 프레임들을 보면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기성에 있었던 제품들과는 한 끗 다르다.
이어서 그럼 제가 말씀드리자면 저도 이제 메가네야 스트라이크 비스포크 안경을 가져왔는데요.
음.
음. 저도 진짜 가장 좋아하는 안경 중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사실 그냥 비스포크 안경이라는 워딩 자체에서 저는 매력은 끝났다고 생각해요.
음, 네. 음.
그리고 비스포크 안경 자체가 사실 가격대가 어느 정도 높잖아요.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안경을 여러 개 써보신 분들이 나만의 안경을 원한다? 그럴 때 비스포크 안경을 경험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덧붙여서 말씀드리자면 이건 비스포크지만 제가 또 블링크랑 유스 콜라보한 제품도 있어요.
와.
이것도 그 메가네아에서 메이드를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이렇게 기성으로도 만나볼 수 있잖아요.
맞아요. 이 메가네야 스트라이크라는 브랜드가 비스포크 베이스로 안경을 만드는 브랜드긴 하지만 이제 ready to made 제품들이라 그래서 이미 어, 만들어져 있는 제품들도 있어요. 기성 제품들도. 그래서 써보시고 그게 내 얼굴에 잘 맞고 한다라고 하면 바로 이제 구매해 가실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저희가 뭐 일 년에 한 두세 번 정도씩 기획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고 있는 비스포크 트렁크쇼 때 오셔서 직접 히가상과 대면하셔서 원하시는 안경을 또 맞춰보실 수 있는 또 기회도 있습니다.
네. 음, 음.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제 hakusanmegane의 스몰스콧이라는 또 안경이 있어요.
음.
제가 이것도 한동안 리벳이 없는 검정 뿔테 안경에 굉장히 꽂혀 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제가 hakusanmegane 신사동에 있는 매장에 구경을 하러 갔다가 그게 딱 있는 거예요. 정말 담백한데 아무런 어떤 그런 디테일함이 하나도 없이 그냥 진짜 안경의 쉐입과 그런 걸로만 이렇게 보여지는 담백한 뿔테 안경, 그게 딱 스몰스콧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딱 써보고 이거는 안 되겠다, 어, 영입을 할 수밖에 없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또 가져오게 된 제품이고, 리벳이 진짜 없다 보니까 그냥 너무 담백해요.
음.
너무 담백한데 그거 자체가 사실 저는 포인트가 되는 또 안경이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요즘 디테일들이 많고 디자인도 좀 화려하고 이런 안경들이 많아지는 그 분위기 속에 진짜 그냥 담백한 안경, 그래서 저는 이게 또 다른 의미로 담백해서 오히려 더 특별해진 그런 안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확실히 딱 보면은 그 절제미가 돋보이거든요.
음, 네.
근데 이런 절제미가 단순히 무난하기보다는 절제됨 속에서의 존재감을 줄 수 있는 형태라고 생각해요.
음. 네.
그런데 이 hakusanmegane가 그런 플레이를 저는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아, 멋있습니다.
익숙하지만 안 익숙한 데 같은 느낌을 잘 보여주는 브랜드라고 할까요?
맞아요. 저도 신우 씨가 방금 그 얘기 해주셔서 생각이 난 게, 우리가 한창 이제 geek chic 스타일이 엄청 트렌디한 그런 이슈로 키워드가 된 적이 있었잖아요. 그때 당시에 hakusanmegane에 굉장히 많은 손님들이 몰렸었던 게, 사실 hakusanmegane는 geek chic라는 그런 트렌드가 있기 훨씬 전부터도 그런 다양한 라인업의 제품들을 소개하고 있던 브랜드인데, geek chic 스타일 안경을 찾았을 때 어떤 브랜드나 제품을 선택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 이미 hakusanmegane 모든 그런 geek chic 스타일링 할 만한 안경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아, 이 브랜드는 그냥 그 브랜드가 가진 다양한 그런 라인업 속에 지금까지 있어 왔었던 다양한 그런 패션 트렌드들, 그리고 또 앞으로 나타날 트렌드들에도 어울릴 만한 모든 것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종진님이 또 뿔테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네.
그러면 하나 마지막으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이 중에서 만약에 내가 뿔테 하나만 써야 된다면 어떤 거 쓰시겠어요? <laughs>
와, 그거는 진짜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옷을 입는데 데일리로 착용할 수 있는 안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뭔가 고르기 쉬울 것 같거든요.
음. 아, 좋아요. 그러면 저는 어쩔 수 없다.
네.
이 제품인 것 같습니다. 버디옵티컬의 스탠포드 안경.
음,
이게 제가 되게 예전부터 쓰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한동안 한 일 년 정도는 조금 제 관심 밖에 있기도 했어요. 근데 아, 요즘 들어서 이 안경은 또 너무 손이 많이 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럴 때 저는 한 번 더 그런 약간의 희열을 느껴요. 아, 그때 당시에 내 눈에 예뻐 보였던 게 아니구나.
어, 어,
어, 이게 제가 그 시간이 흐르면서 다양한 브랜드랑 일도 하고 여러 가지 경험도 하면서 좋아하는 취향이나 스타일도 되게 다양해졌는데 그런 taste에도 이 안경은 매력적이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이 제품 자체에 대한 어떤 그런 만족도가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아, 음, 돌고 돌아 스탠포드네요. 그래도.
어, 약간 그런 느낌이 됐어요. 아, 그래서 저는 요즘은 이 제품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여러분들 스탠포드 <laughs> 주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또 다음에 다른 주제로 또 모셔가지고 촬영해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